아니 얘 지금 멀티 먹는 폼이 아니
네. 근데
가스도 팠다.
멀티 먹는 게 너무 S급처럼 먹는데? 아 존나 잘하는데 저그전?
아니 근데 존나 잘하는데 약간 전성기 택신 스타일인데?
역시 더 매프!
이게 중요하다. 김민철전.
아 원서치야?
제발.
제발 역서치.
아, 저 배가 아파서 빠르게 화장실 좀요.
그렇지.
잠시만요.
서치.
판테온
1개 9게이트로 진짜 개 털어버리자.
더 매프끼리의 대결이네.
그러게.
아니 김민철은 더더 매프 존나 잘한다 요새.
<laughs>
그래도 토스전을 제일 많이 지던데?
맞아 맞아. 그나마 지는 게 토스전이야.
결과표 항상 중요해. 제발 이거 이기면 택용이 형 3대1 다구는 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지, 가능하지. 내 선에서도 처리 가능해.
인정.
이게 문제야.
난 좀 빡세. 난 택신한테 요즘 다져.
딱신한테 푸파 아줌마야. 이것만 이겨봐.
오.
아 졌어. 오른쪽으로 갔어라.
그러니까.
설마 12합이야?
10이야.
뭐야 11이 아니고 10이야?
와, 첫 서치 봤으면.
야 대가리 깨봐. 아니 이거 대가리 깨봐 진짜로 원질럿으로.
아 이거 앞마당 못 짓는 건데.
그니까 마당 못 치는 거였는데.
아니 probe라도 대각 가면 안 돼 이거? 아 제발 못 가나? 당연히 11시 가는 건가?
대가리 깨봐.
아니 깰만해. 근데 이거 9게이트야 우리?
응.
우리
아니 그러면 진짜 깰만한데?
맞아. 한 10초 정도에 지었어.
질럿 찍었잖아.
아 zealot 진짜 깰 수 있니?
질럿 찍고 spawning 짓네.
Spawning 느리네.
저거 뭔가 조금 느린데 전체적으로? 이거 대가리 깨봐.
그치?
아 진짜 깰 수 있어 솔직히 진짜.
Probe가 9시까지 갔다가 가네? 1시로 가네? 뭐야 이거는?
그 드론 서치 그거 보나 보네.
11시에서.
드론 서치.
신기하네.
보니까 12합 드론 서치랑 비슷하네.
윤철이 서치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게 한다.
어 이러면 그래도 괜찮은데 진짜? one zealot 존나 빠른데?
야 질럿 개빨라 가봐.
야 존나 빠른데 one zealot만 쓰고 딱 해봐 진짜. 그 다음 링쇼만 잘 막아봐 쭈가.
그래.
민철이 형 요새 투막이다.
<laughs>
진짜로 요새 푸막이야.
맞아? 푸막 맞아?
어거지 영뮤탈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되네. 커세어 보고 진짜 천천히 해봐.
뭔가
이제 찍었어.
아직 한참 남았어 진짜. 한참 남았어.
딱 이런 사이즈에서 윤중이 형이 좋은 상황 만들고 이겼다니까?
그래.
대각이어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뭐.
한 마리!
그래 털레시밖에 없지. 두 마리다 이거. 두 마리다. 나이스. 제발 한 마리.
아.
저 새끼 잡아버려.
어?
두 마리.
둘.
나이스!
세 마리.
이미 이득. 이제 리몬이 치는 거 아니야? 아 몰라. 투질 빼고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이미 리올인 안 되는데? 이 정도 시간 끌리면?
그러니까.
아니 저글링도 잡았다.
이미 안 되는데?
나이스 하나.
게임이 너무 좋은데 11합도 아니잖아 이거.
하나 더 잡아. 저글링 하나만 더 잡아봐. 우린 안 되게. 둘. 그렇지. 드론 둘에 저글링 둘.
아 진짜 지면 안 되는 상황은 맞는데. 지면 안 되는 상황은 맞는데.
아, 진짜 좋은데, 이거.
지면 안 되는 상황은 맞는데 푸마.
야, 왜 pylon을 4pylon을 뚫었어? 아 긴장했네.
아, 씨.
아 링 온다 이거 한번.
아 pylon을 하나를 더 지었어 실수로.
아 근데 이게 한계심 시티 아니어가지고 막을 만한데.
그러네. 이거 잡아버려. 위로 하나 가서. 아니? 잡아. 아까비. 아니?
봐봐야지.
아니?
그렇지. 나이스!
어?
아니, 이걸
그렇지!
이러면은
어떻게 해줘? 진짜?
이게 어떻게 죽어? 이게 어떻게 죽어? 아 근데 링 다 들어가지고 하는 게 계속.
아, 세 개가 들어왔어.
아 링쇼브야! 쭈가 제발 정신 차려야 돼. 진짜 링쇼브야!
아, 누가 죽는다. 누가.
아 살려봐. 아 진짜 링쇼브. 아 이거 링쇼브 죽는 거 말이 안 되는 사이즈인데 원래.
아니 왜 이렇게 빡세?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게 생까여서 그래요. 원래 앞에서 있으면 그냥 이기는 싸움인데 진짜.
아, 저거. 아, 이게 왜 또 같이냐.
저게 같이.
죽는 막아봐, 제발.
어? 뭐
아, 뭐지? 잘 싸우고 있다. 잘 싸우고 있어. 잘 싸우고 있어.
잘하는데 아직 체력 괜찮은데 질러?
근데 이게 두 번째 줄 거 아니야.
잘 싸웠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아직 몰라. 아직 봐야 돼 좀.
아니 코어를 지어놔야 돼 그럼 미리.
아
아 근데 원래 절대 안 되는 건데 진짜로.
근데 되게 신기할 정도로 토스가 빡셌네. 뭐지? 아니 나 4pylon도 컸던 것 같아. 원래 포지가 더 빨라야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사pylon을 왜 했어?
아 진짜 절대 안 되는 건데 원래 진짜로.
그치.
예, 지금 링 두 개 잡히고 시간 끌리고 밖에 것도 두 개, 그러니까 링 4개 잡힌 건데 링에 담긴 거잖아 이게.
그러게, 4개 살인을
원질 살인 잡았는데 이게 아 진짜.
절대 안 되는 사이즈.
이거라도 봐라.
제발.
보는 거 크다 근데. 아 봤다 다행이다.
오 레오 봤다.
코어 빨리 해!
어? 12시 히드라 되는데?
어? 와, 변수네.
이거를 알 수 있을까? 게이트 질러 가면서 좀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런 거 많이 해본 입장으로서 약간 지금은 그래도 토스가 받아먹을 만한데?
그래?
드론 왜 이렇게 많아요? 어이씨.
엄청 부유해.
와, 근데 초반에 본진으로 두 개 잡았는데, 아,
발레어였네. 발레어인데도 lair가 빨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링에 털릴 게 아닌데 말도 안 되는 게 털려가지고.
맞아.
two star 하면 안 된다 진짜.
히드라 근데 링도 많이 찍었고 히드라도 좀 부지긴 한데 spire가 원래 더 좋은 상황은 맞는데.
그러게.
어?
지어라. 그렇지.
쟤는 째는 거네, 그냥.
캐논 짓는다. lair를 봤는데 어떻게 정면에 캐논을 또 적절하게 잘 짓네?
진짜? 왜 이렇게 빨리 짓지?
그러니까 lair를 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빨리 지어나 모르겠네.
그냥 두 개까지는 지어놓는 것 같은데.
질러 질러 나가려고 짓는 거였나?
선 two gate긴 하거든?
아 근데 히드라 드론 다 째고 왔는데도 빡세다.
아, pylon 박혀서 또 corsair 안 찍혀, 씨.
아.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Probe 취소했어.
아,
근데 링이 너무 많아.
아, 나가면 안 돼, zealot이.
죽겠다.
됐다. 내가 한다, 윤중아.
아, 잠깐만, zealot 나가지 말아봐. 아니, 많잖아.
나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해봐 해봐.
안 나가면 게임 좋아. 아니, 진짜 왜 그래? 나 안 나가면 게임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지금 zealot 존나 많아. 구zealot이야.
zealot인데?
아직 몰라.
아,
돌아와봐.
이거 어떻게 막아?
히드라.
아니 막을만해.
왜?
아,
아직 사업 안 돼 있어. 기다려봐. 써! 그래도 포토 뒤에 있으니까.
이거 막을 수가
아, 왜 막았잖아. 왜 못 막아?
야, 질러 맞지 마.
사업 안 돼 있어도
막았잖아.
딜러지 마. 딜러지 마.
막나?
있네?
막았잖아. zealot two gate.
아니야, 근데 좀 더 봐야 돼. 좀 더.
사업이 안 돼 있나 보네요?
아, 나 지금 게임
사업 안 돼. 한 사업 아시 50%야.
근데
아니, 이거 게임 괜찮다니까, 형들? 이거 선투 게이트에서
구매하잖아, 우리가.
민철이가 ling 찍었네? 가스가 딸려서 ling 찍었나봐.
내가 말했잖아, 형. 그게 아니고 내가 뻘짓 많이 본 입장으로서 지금 민철이 형 거 뻘짓이라 했잖아, 내가.
오호, 진짠가?
내가 이런 거 많이 해봤다니까?
오버 따보자. 아,
근데 너랑 다르잖아, 성대야.
뭐가 달라 막혔는데.
<laughs>
포지 지어야 돼?
이 다음 운영이 다른 거고
아니, 근데
포지 지었어. 포지 지었어.
지금 내가 여기서 해봐 이런 사이즈에서 히드라 내가 많이 잡아봤는데 별로 안 좋아.
포지. 아니, 근데 이거 지금부터 운영하면 좋아. 토스 인구수 30만 원.
내가 많이 해봤어 진짜.
30?
그래.
30 더 많아. 지금 79대 48이야.
공업이 안 됐는데?
좋은데?
그러니까
아니?
또 취소해!
spire가 하는 게
캐논 취소해.
spire 하는 게 좋아.
캐논 취소해.
캐논 이렇게 많이 지어야 돼?
그냥 캐논 취소해. 캐논
하나
포토 하나
취소해.
취소해 이 자식아.
취소해!
캐논 취소해.
나이스.
아니 이러면 존나 유리하지. 나 토스 진짜 개좋지. 이거 spire도 없고 이제
그래 이거 윤중형이면 안 진다.
포즈하면서
진짜 윤철아. 내가 말했다.
아, 진짜 이거는 진짜 게임하기 편해.
진짜 윤중이 잘하는 상황인데 이게.
어, 진짜?
두 개 찍어.
방업 눌러.
방업.
바로 됐다. 이거 나가도 되지 않아, 지금?
찍어 빨리. 투포지 지었잖아 쭈가.
하겠지, 하겠지.
보고 있잖아. 그렇지.
어, 오케이. 나가자, 한번.
야, 질러 한 번 했는데 저거 다 이기잖아.
어, 피가 없나? 질러지?
아니야,
아,
피가 없긴 해.
아니야.
근데
아, 아니다.
아, 피가 없긴 하네.
이게 근데 이제 영묘탄을 뭘로 대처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그냥 다칸하면 안 되나?
저거 이제 못 잰다.
돌아와서 저 오버 잡아.
그래. 영매를, 아, 공업 취소했구나. 그러니까. 벌써 8개? 좋은데?
솔직히 게임 냉정하게 좋긴 해.
음.
괜찮네.
근데 막 많이 좋은 건 아니죠.
질 수도 있지.
아, 많이 좋은 것까지는 아니에요.
음.
많이 좋아봐 6대 4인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링을 계속 찍네. 무섭나 봐.
아, 저게 그것보다 이제 링 질러 공업 안 돼 있어갖고 링으로 막는 게 좋아.
음. 그러니까 올 것 같나 봐, 막.
저걸로 이제 가스 세이브 하는 거지.
음. 영묘 할라나?
자원이 가스가 지금 몇인데?
400.
300, 400.
그러면은 하기 싫은 아답인데? 해봐야 오브텔밖에 안 하겠네.
그니까.
이미 럴컵 찍었나봐.
럴커도 무조건 찍은 거 같아. 와, 근데 이 와중에 다카칸이지?
아카카. 아,
캐논을 앞마당에 안 박네 여기다가.
와, 3다크 찍었어?
얘 투컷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막으려고.
야, 근데 지금 오브텔만 찍어도 여기 앞마당 이거 개 털릴 텐데.
그니까.
결과론적으로 뭐. 야, 다크 다크 다크.
우리 6시 먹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가면서 셋이 먹으면 돼.
3시? 음.
아, 들켰다. 아이,
아, 코스가 왜 잡혀?
아이, 커세가 또 왜 잡혀?
아카카는 안 들켰는데.
반응이 왜 이래 오늘.
안 들켰어?
어, 안 들킨 것 같은데?
어,
아카칸이요?
어, 어, 보였어?
방금요? 들켰죠? 응.
러커네. 이러고. 어, 다크 하나 11시 가면 안 되나?
거의 위에서 봤어.
아, 너 오버 있어.
아, 못 가겠네.
아. 근데 11시 먹은 건 알겠다.
3시 프로브 지워야 될 것 같은데.
1, 1, 1호 언제 되냐? 아.
적어도 노업이긴 한데.
와, 민철이 형은 진짜 이 타이밍에 저 럴커랑 저걸로 압박을 하네. 마일로 묶어버리자.
짜증나긴 해.
Zealot으로 11시 제발 구멍 안
갈 수 있나?
제발, 들어가줘라.
나나? 진짜 들어가줘서 억까 당해라 제발.
아니, 3시, 아.
다크로 썰어봐 에그를.
어?
아이씨.
뭐야. 아, 오히려 손해야, 씨.
다크만 죽었어. 아, 씨발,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어이가 없네.
이게 이렇게 되네.
아 근데 산물 너무 늦춰지는데 그냥 한 방으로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6시 먹어야겠네.
아, 파이팅 못했어.
아니 그냥 뽕을 치자. 어때요? 뽕 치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똥 치는 것도 괜찮지. 아, 5.5를 못 찍어.
드라 존나 찍어서.
씨발, 인구수 막혀서.
2억 돌렸는데 뽕 쳐야 되나?
그럼 6시 먹는다는 소리네.
야, 질러 너무 아깝다. 죽으면.
야야야야야야 질러. 너무 다행이다.
잘 살렸다, 잘 살렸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동시 투넥 안 되나? 동시 투넥?
나도 그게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미네랄 멀티 존나 많아 보이네.
그니까. 있으나 없으나요 저거는.
근데 여기가 뭔가 근데 토스가 널찍널찍해 싸움이 좋을 것 같은데 안 되나?
6시까지 바로 먹자.
아니 근데 정면 가면 막을 수가 있음?
그러게?
뭐 없긴 함.
다크아칸 마일 한방 해서 하면은 진짜.
근데 왜 우리 템이 두 개밖에 없음?
뭐야, 두 개밖에 없어? 아
투템밖에
왜 두 개임?
뭐야?
없네. 템이 두 개네.
아
날려고 안 왔다.
아니, 갈
그럼 빨리 6시 가자.
그럼 산에 끼자.
6시까지.
생각이 없어?
아,
근데 민철이 형은 하이브 진짜 천천히 가긴 해. 하이브 이제도 이제 누른다.
6시까지 바로 펴봐. 프로 가서.
아, 이거 김윤중식 한방 했으면 이 새끼 절대 못 막아.
어? 형
아
이러니까 나.
김윤중 한번 간다.
인정. 아 진짜 이거 김윤중이었으면 그냥 이겼는데.
지금 가잖아 가잖아.
야,
근데 지금도 난 세 보이는데 진짜.
지금도 천천히 가봐.
템이
하이브 존나 느려.
11시에 병력을 엄청 많이 갖다 놓는 거 아니야?
12시?
만화업은 됐어. 지금 됐네.
12시 여기 좁은 데다 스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게 좋긴 해.
맛있어 보이긴 한다.
여기 12시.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 템은 안 돼 진짜.
쑥 들어가자.
절대 안 된다.
쑥 들어가자. 김윤중식 쑥 들어가기.
아 근데 들어갈 생각 없겠지?
아니, 스톰을 넣고 두 마리에 딱 이쁘게 맞춰봐. 그러면
맞아. 여기 스톰 쓰기 엄청 좋아.
아 이렇게 시간 끌려서 가.
아 이미 광고 가서 안 돼. 어?
위에다가 한 방 써야지. 위에다가 그 왼쪽 위에다가 왼쪽 위에 두 마리 동시에 막는데 아유, 한 마리만 맞잖아.
오퍼트다 이거 오퍼트. 오퍼트야. 오!
오,
오.
오.
아니 그냥 쑥 들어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아니 지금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올라가 봐.
zealot 다 넣고?
버그가 약간 자만하는 거 아니야? 6시 가는 게?
아니 시원시원하게 하라고
아니 방업도 안 돼 있는데 zealot
6시 들어가.
개새끼야. 저글링 빵빵업이야.
들어가.
어때 찍으면
들어가 제발.
지금 가자.
끝나. 아 진짜 어때 찍으면 이겨.
가면 끝나. 진짜 끝나.
아 진짜 이겨. 12시 올라가면. 아
아 막으러 간다.
아 히드라 먹어 그럼 어쩔 수 없어.
아 운영할 생각으로 애초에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위에 것도 봤네, 이게. 와, 두 개 다
뽑아가면 4개 봐.
이득은 많이 본 거 아니에요 일단?
맞았어.
이득 계속 보는데?
나이스.
와 숨을 못 뛰는
게이드 깠는데?
아니 이러면서 2업 되면 존나 세겠는데.
응.
2업 때 한번 다시 가면?
어.
진짜.
우리 템도 3개 더 나왔어. 아 아칸 하나 했네? 뭐야.
좀 썼어, 저.
아.
아니 인구수도 앞서고 멀티도 4대 잘 먹었고 4대 이제 돌아갈 거고.
시리즈라.
먹으러 가자.
인정. 근데 잘하고 있긴 해.
오,
마일스톰 한번 지져봐.
아 근데 민철이 형.
9시에서 마일로 묶어봐.
마일스톰 한번 지져봐. 마일스트롱. 스트롱? 스트롱. 아, 야! 아, 두 방이, 두 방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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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좋아, 좋아. 다 먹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땡겨 zealot 땡겨 zealot 땡겨 zealot 히드라.
이거?
어이구 존나 센데 한방?
아 너무 유리한데 이건?
개유리해, 진짜.
나이스. 디퍼만도 이제 올라가고.
인구수 60 차이.
2업 때 진짜 한번 같이 가면은 끝날 것 같아.
근데 갈 데가 또 없지 않아? 성큰 박아서 이제 아닌가?
아니, 괜찮아. 12시 가면 돼.
아, 좀, 오, 잘 씻었다.
12시 안쪽에도 잘 집어서 그냥 본진 가면 안 되나?
템 살았다.
본진.
야, 2업 됐어. 지금 온 거 좀 해보면 안 돼?
앞마당 가도 되고.
2업?
11시 가도 되고. 아, 11시 애매한. 어디든 가자.
11시 가자! 아직 노커널.
11시 가자.
터널 이제 짓고 있긴 한데.
아, 근데 솔직히 11시는 좀 애매한 것 같고 어딜 가야 되냐?
그냥 커널이 있는 줄 모르니까 11시가 정답이긴 한데.
335 찍었다?
3-3업 찍었어? 얘 완전 천천히 하네.
와, 근데 11시 에그 하나 깨면 넓어서 그냥 뚫리겠는데?
여기 지금 우리 만약에 윤철이가 다 이기면 나락이 저랑 영진이 형이거든.
너 몇 승 몇 패인데?
저 1승 2패.
나 1승 2패야.
야, 진짜 이거 그냥 어택 찍으면 이기는데 모르니까.
에그 깨봐, 에그 깨봐, 에그 깨봐.
근데 커널 뚫리네 이제.
그래도 좀 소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인정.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2업이라서 존나 세. 땡겨봐, 쭉 땡겨봐. 존나 세, 2업이라서.
그래도 한 바퀴 좀 쫑겨봐.
얘가 럴커까지 저거 잘 하더라. 어그로 잘 끌더라.
여기서 빼고 살짝.
아니, 에그 깨던가, 씨발, 짜증난다.
앱이 많이 없네, 우리가. 아, 에그를 깨야 돼.
디파 없을 때 좀 해야 돼!
11시, 한 7시? 7시?
7시 그냥 이겨, zealot이 그냥 이겨.
나이스, 잘 싸웠다. 캐논 좀 박아놓고.
나이스.
아니, 얘 지금 멀티 먹는 폼이 존나 부드러운데?
네. 근데 테란전 할 때보다 저그전은 왜 이렇게 깔끔하냐?
아, 6시 3가스 먹어요, 3가스.
<laughs> 저 테란전 할 때.
요새 테란전이 안 된다 했어, 요새.
아니, 멀티 먹는 게 너무 S급처럼 먹는데?
가스도 팠다.
부드러운데?
그러니까요. 이게 아니 병력 움직임이나 이런 게 테란전 잘할 때 그 테란전 움직임이랑
맞아.
어?
똑같은데?
응. 아, 정면 한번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디파 없을,
이게 멀티 먹는 거는 김윤중인데 움직임이 너무 좋다.
<laughs> 그럼 김윤중 플러스 장윤철 합쳐놨네.
아니, 지금 정면 한번.
아 근데 솔직히 김윤중이었으면 아까 한 방에서 이겼어.
아, 끝났어, 그때.
12시 내가 봤을 때 밀었어.
이씨. 나 상대로 그렇겠지?
아 진짜로.
<laughs>
윤중이 형 저기서 빠꾸 없이 확 들어와서 끝났어.
그건 맞아.
저번에 민철이 형 이겼단 말이야.
맞아. 난 윤중이 1, 2업 드라 때문에 뚫려가지고 예선 떨어져 본 입장으로서 그거 진짜 쌤.
그래.
그거 세긴 해, 근데.
근데 들어갔었어야 됐어.
그거에 끝나면 저거들 허다하잖아.
윤철이도 너무 너무 안 봤어.
이거 근데 저그 자만 아니야, 지금?
아니야 잘하고 있어.
이거 자만이다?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니야
저그 자만이야,
야,
잘하는 것 같아.
이거.
저거 망했다.
개자만인데?
저그 망했잖아, 봐봐.
와 미쳤어. 아니 근데
와.
아, 가야지,
가야지,
존나 야 뭘 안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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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돼 이 병신아. 야
더 하면 안 돼,
가야지.
안 돼.
아니, 이걸 왜 바로 안 했어?
마일 한번 갈겨.
말도 있어, 말도 lurker 말! 아니, 거기다 써.
아니, 근데 왜 안 갔어?
아니 근데 왜 방금 안 갔어? 잠깐만 낚아먹기야?
싸워, 싸워.
기다려봐. 낚아먹기야?
낚아먹기구나.
아, 나 까먹기?
잘했다.
낚아먹기였어.
와, 럴커로 또 낚았어?
와!
아니, 이러면서 7시 프로 붙였어요, 지금.
아, 존나 잘하는데, 저그전?
아니 근데 존나 잘하네. 약간 전성기 택신 스타일인데? <laughs> 병력으로 소모하면서 멀티 다 먹는. 뭐야?
와, 미쳤어. 되게 잘해.
이러는데 어떻게 얘를 안 뽑아. 이렇게 잘하는데.
역시 더베파!
<laughs>
야, 저기 극락전이 누구야? 우리 극락은 윤철이 확정이잖아.
아니 이거 이기면 민철이 형 아니라는데 방금 말하는 게?
지성이? 그러니까 민철이는 1승 1패라 아니야. 지성이 쪽이 높잖아. 지성이가 2승 아니에요? 아닌가?
지성이 1승 아니야?
아, 2승, 2승. 프로리그 때 2승 했어.
아,
그럼 김지성 대 장윤철 가자. 테란도 못해도 그냥 얘 그냥 불구덩이에
맞네.
근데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 지면은 그거 누구야?
넣어. 개새끼 안 돼.
그 나랑
알아? 어...
변현제 같은데?
영재가 2패 아니야 지금? 현재 몇 패인데?
현재 0승 2패인데?
현재 0승 2패예요?
아니 영승은 아니잖아.
나 이겼잖아.
현재 1승이잖아.
아.
잠깐만, 내가 1세트 전적 우리 매니저 적어놔서.
헷갈려. 오늘 왜 이렇게 헷갈리지?
현제가 명훈 형한테 처음에 지고 그 다음에
어.
현재가 1승 2패인가 보네.
위너스에서 이기고 지고. 현제가 1승 2패네.
영재도 1승 2패인가 그러면?
영재가 아까 윤철이한테 1세트에서 지고 2세트에서 1승 1패. 1승 2패네 영재도.
똑같네.
그러면은 나락전은 현제 영재 대 나랑 영진이 형이.
어, 여기 밀어 이거를?
할만하네. 좋은데? 우리 다 좋다.
다승이 그럼 누군데? 다승.
다승이 웬만하면은 쭈기 대 지성.
지성이가
아니, 근데 아직 택신 남았어. 우리 몰라.
근데 이게 택용 형이 중요해 이제.
몰라 몰라.
그러네. 택신을 이게 윤철이가 이기는 게 좋다. 맞지?